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분 모시고, 예, 그 쟁반 노래방 하기 앞서 몸을 푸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책가방 더!
책가방 토크!
학창 시절 나는 이런 적이 있다. 나는 어린 시절에 어른 흉내를 낸 적이 있다.
어린 시절에 어른 흉내를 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자, 과연, 아유, 그쵸. 뭐, 예?
네, 이거는 뭐.
예. 어.
아니, 저는 초등학교 때거든요. 저희 아버님이 그 술을 참 무지하게 좋아하세요. 술을 장에 달고 사셨어요, 술을.
예.
응? 그 옛날에 소주병에다 이렇게 드시고 나면 신문지 같은 걸 이렇게 마개를 막아놓잖아요, 이렇게.
아, 맞아요, 맞아요. 옛날에 막 이 대병짜리, 대병, 예.
응? 대병, 그거 기억나죠?
예, 예, 예.
대병 큰 거. 그걸 이제 하루는 저녁 때 한 반병 정도 남았는데, 이렇게 그걸 딱 따라갖고 이렇게 마셨는데,
아, 소주를 드셨어요?
네, 그냥, 예, 이렇게 딱 마셨는데, 뭐, 참, 뭐, 그냥 별 맛이 그냥 쓴 거 같고 처음 마셔보는데, 그걸 또 먹었어요.
오 학년 때?
그걸, 그걸 한 사발 따라갖고 마셨는데, <laughs>
한 사발이요?
음.
그거 나중에 갑자기 이렇게 머리가 핑 돌면서 뭐 노래가 나오기는커녕 나는 막 머리가 아프고 죽겠더라고.
예.
자는 사람들을 아버지부터 다 깨우는 거지, 내가 막. 어? 그 아버지가 일어난 거야.
어, 아무튼,
얘가 얼굴이 펄겋잖아.
술 냄새나고.
술 냄새가 나고. 그날 하여튼 술 먹은 상태에서 아버지한테 맞아본 게 지금도 기억이 나. 무지하게 맞았어요, 그냥. 어. 어?
<laughs> 술 취해가지고 별로 아픈지도 모르고.
술 취한 상태에서 맞으니까 아픈지도 잘 모르겠고, 아버지는 계속 날 때리는데 맞은 기억만 있지 아픈 기억은 잘 모르겠고, 아침에 학교 못 갔어요, 그래갖고. 어? <laughs> 어?
술병 나서?
아니, 근데
아니, 술병 나고 학교 못 갔어.
이거 어머니가 더
저도 뭐 어렸을 때 그랬던 적은 좀 있어요. 예. 근데 저는, 예, 저는 뭐 아버지가 드시던 양주 뭐 이렇게 해서.
그랬을 것 같아요.
아, 거의 잘 살았나 보다.
양주?
어?
예?
집이 잘 살았었나 봐.
아, 원래 좀
아니요, 예, 뭐.
집에서, 예.
이래요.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 뭐, 그냥 조상 대대로 집이 좀, 예.
아,
아, <laughs>
좋았겠다.
예. 옥주현 씨도, 옥주현 씨 같은 스타일이 사실,
그런 적은 있어요. 그 어릴 때부터 드라마를 보면요, 임신한 그런 그 배우들이 많이
아,
어, 그래서,
나오잖아요. 뭘까 진짜 궁금했어요.
아, 그래가지고 많이 먹어서 배 나오게. <laughs>
<laughs> 그렇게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다가 그, 왜 수건 같은 거만 넣- 넣었던 기억이 나요.
아, 베개 넣고.
예, 예.
아, 아, 그런, 그런 소꿉놀이는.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엄마가 혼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릴 때 그게 왜 혼나야 되는지를
그쵸. 그런 흉내.
아, 그럼요.
몰랐었어요. 예.
하긴 그런 소꿉장난은 이렇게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베개 넣어봤어요, 배에다가.
아, 그래?
그러면서 엄마 하면서 보라고. 그 다음에 인형 등에다가 놓고 아!
어.
하면서 낳는 척하고. 예, 예,
효리 씨는 좀, 이게, 그리고 건전하지 않은 쪽으로 이렇게 어른 흉내를 좀 냈었을 것 같아요, 느낌은.
아니에요. 뭐, 옷 같은 거요. 어, 큰 언니가 여덟 살 차이라, 막 언니는 이제 어른이잖아요.
예, 예.
저는 그럴 때 언니 옷 입고 나가고, 속옷 같은 거 언니들 거 해보고.
어렸을 때부터 망사 뭐 이런.
예.
<laughs>
아니, 위에, 이제 여자들 위에 입는 속옷은 그때는 아, 안 해도 될 텐데, 괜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예, 그때 맞더라고요.
아, 해도 맞았죠?
<laughs> 그래 해, 해보고 학교 가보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언니 거 근데 다 맞았어요.
아, 진짜.
아하. <laughs> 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학창 시절부터 연예계 데뷔 후까지 나는 이런 적이 있다. 나는 칼을 갈았던 적이 있다.
음. 예, 그쵸.
복수심. 예.
굳은 결의를 뭐 하거나 복수심을 우리가 불태울 때 흔히, 아니요, 뭐 연예계 데뷔
학창 시절 때요?
데뷔 후까지.
후까지.
데뷔 후까지?
예. 자, 음, 하나, 둘, 셋!
너무 소리나게 누르는 거 아니에요, 주현 씨?
어. 하나, 둘, 셋!
너무 소리나게 누르는 거 아니에요, 주현 씨?
들렸어요?
나,
혼자 누른 거야?
혼,
나도 모르게 칼 간 적 있어 이러면서 막 눌렀던 것 같아요.
막 소리를 강하게.
이번에 진짜 우두두두둑 소리가 났어요, 혼자.
네.
예. 태진아 씨는 뭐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어요?
저 제일 처음에 다시 미, 미국에서 한국 돌아왔을 때
예.
네.
라디오 그때 담당 피디였었는데 제 노래 이상하게 잘 안 틀어줬어요.
예.
네? 다른 데서 잘 되고 있는데 최고 가수상을
음.
어.
탔는데 그렇게 탔는데까지도 노래를 안 틀어줘요.
어.
음.
그분이.
음.
하루는 내가 찾아가서 왜 노래 안 틀어주냐고 내가 그랬더니 자기가 소문을 들었대요. 그래서 무슨 소문을 들었을까? 내가 옥경이하고 둘이서 딴 살림 한다 그런다고 그랬대.
그런데도 이제 그, 그냥 대외적으로는 굉장히 금술 좋은 부부인 것처럼 행사하는 게 싫어서, 보기 싫어서.
네, 그렇게 하는 걸로 생각했다고. 어. 예, 예, 싫어서, 보기 싫어서.
그분 확인도 안 해보시고.
어, 그렇지, 그렇지. 남의 말을 듣고.
어.
그래서 만나니까, 막상 만나니까 그런 얘기잖아요.
어.
그래서 내가 그날로 내 차를 태워가지고 우리 집에 데려갔어요.
아, 그래서.
응, 보여줬어, 내가. 그래갖고, 그러고 나서 그 친구가 한 삼, 삼 일 후에 또 우리 집으로 불쑥 왔어.
어. 무슨 몇 대?
어? 웃기는 친구 아니야? 응.
탐정.
아!
어, 진짜 그건,
아니 왜 남의 사, 남의 가정사에 어, 왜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가정사에! 아니, 그러니까, 아, 그때, 그때는 혹시 그, 어, 사이가 안 좋지만은 뭐 남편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연기를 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신
그것도 아침 여덟 시에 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어, 불시로.
거예요, 그렇죠?
응.
어.
그 아침 여덟 시에 왔어, 그것도. 자는데. 방문을 진짜 확 열어보고 들어오는 거야. 내가 나오는데 방문을 열어봐. 그러더니, 아, 진짜 같이 주무시는구만. <laughs> 어? 그러더니, 어, 내가 오늘서부터 노래 틀겠다.
말도 안 되게.
그러더니 무지하게 틀어져가지고. <laughs> 지금도 틀고 있어요, 그 사람이.
참 특이한 친구야. <laughs> 지금 보고 있나? 잘해, 앞으로. <laughs>
네.
어, 아, 알겠습니다. 이효리 씨는 이효리 씨의 험담을 늘어놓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알게 된 적이 있어요, 혹시?
글쎄요, 제 험담 한 사람이 있을까요?
예? <laughs> 아, 제가 방송 끝나고 몇 명, 예, 말씀드릴게요. 예. 어, 아, 도통 모르고 계시는구나. 어.
아, 재밌다. 연예계 데뷔 후 나는 이런 적이 있다. 나는, 나는 입을 맞춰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포괄적인 의미예요.
함께 일하고 싶다거나. 예.
같이 함께 일을 해보고 싶은 뭐 그런 사람도 포함이 되고요.
음.
하나, 둘, 셋! 어, 그쵸. 이것도 역시 뭐 다 있겠죠. 좀 누르셨는데 어떤 의미로 누르신 거예요, 일단?
저는, 저는 그, 그 친구하고 같이 그 뮤직비디오도 같이 찍고 싶고, 또 제가 좋아하는 이상형이고,
아.
음.
예, 김혜수.
아.
예.
아.
예, 예.
예, 그 우리 집에 집사람도 김혜수는 이해해요.
어.
그 피디 선생님 이해 못 하시지 않을까요, 다시?
찾아오신다, 이제 집에 또.
방송 듣, 이 방송 보고 또
찾아오.
노래 이제 안 틀어요. 아니, 부인을 놔두고.
그래,
예.
이상한 사람 따로
김혜수라고?
예.
있다고.
그렇죠. 그 사람 이름을 직접 거명하진 않아도 되는데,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네. 그거에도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겠죠.
음. 오빠 그렇게 빤히 쳐다보는 거 아니야. <laughs> 방송에. 어, 그윽하게 쳐다보면서 그런 얘기하니까. 그리고 그럼 나 말고 또 누구?
음, 오빠 말고, 오빠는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있죠,
오빠 누르셨잖아요.
아, 그렇네.
있죠.
얼마 전에 저한테 얘기했어요.
<laughs> 예?
누군데요?
아니요, 저, 저는.
그 들은 얘기를 해줘봐요.
<laughs>
네? 얘기 안 하셔도 되니까.
예.
어, 남의 사생활이라 얘기는 못하겠고.
예.
네.
예.
아니요, 저 어떤 여자, 여자 가수분이 되게 멋있다.
그냥 귓등만 해주세요. 네.
그런 얘기를 이제 이효리 씨한테
어.
그래, 저 말고 또 누구?
했었죠. <laughs> 아, 옥주현 씨 빼고, 예. 아.
아니, 나는 김혜수, 김혜수 씨는 우리 집에서도 옥경이도 다 이해하니까.
<laughs> 아, 근데 계속해서 그, 그 피디 선생님이 좀 마음이 계속 걸려요.
계속 그게, 그게 마음속에 걸리셔가지고, 계속 그게 마음에
그쵸? 예.
또 노래 안 나올까 봐.
걸리신 거야.
신곡 안 틀고, 왜 안 틀어? 김혜수 좋아한다며! 뭐, 딱 그러면, 그쵸? 예. 아, 진짜 그분이 계속 마음에 걸리네요.
연예계 데뷔 후 나는 이런 적이 있다. 내 카리스마가 부담스러웠던 적이 있다.
음. 오늘 나오신 분들이 사실 다들 한 카리스마, 예, 하시는 분들인데, 이게, 이 지금 질문이 어떤 뜻이냐면은, 처음에 이게 방송에서 보여줬던 자신의 어떤 이미지 때문에, 아, 그다음부터는 계속해서 그 이미지를 계속 유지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고, 뭐 그런 거 있어요. 그쵸?
저희 같은 경우는 순수하고 깨끗한 이미지였고,
그쵸? 핑클, 핑클 초창기에 정말 순수하고 깨끗하고, 근데, 근데 실제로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은 없었잖아요.
예, 맑고 깨끗한 이미지였고.
그쵸? 예.
하나, 둘, 셋. 어우, 야, 이건 옥주현 씨는 어떤 이미지 때문에?
어, 다 눌렀네.
어.
그, 저는 이제 핑크를 할 때 이런 뭐 약속해줘 이런 거나 뭐 윙크라든지.
야, 오랜만이다, 이거 약속한 거.
아, 그렇죠. <laughs> 진짜 오랜만, 저도 오랜만이네요, 이거. 그렇게 하다가 그게 이제 어, 초반에는 그냥 그, 그 노래에 어떤 하나 사람들이 노래방에서 쉽게 자기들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이나 아니면 기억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그런 전략이었는데 그렇게 되면서 이제 이게 솔직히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어, 그쵸.
그리고 왜냐면은 네 명 중에서 제가 항상 그렇게 이상한 건 튀는 건 제가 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나중에는 되게 부담스러웠어요.
어,
제가 하면서도 부담스러웠어요. 그러니까 어, 그 어떤 분들은 옥주현이 한 곡을 하면서 윙크를 몇 번 하나 봐야지 막 세가지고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랬는데 사실은 나중에 했던 윙크들은 제가 나가서 막상 할 게 없을 때 저도 모르게 나오는 윙크였거든요.
음, 음. 아, 그래요?
막상 할 게 없으니까 그냥 저도 모르게 찔끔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면, 왜냐면 가만히 있어도 이쁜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아, 뭔가 모션을 해야 되겠는데, <laughs> 뭐, 그러니까 나중에는, 아, 할 게 없으니까.
본인들도 하면서 약간 쑥스러웠죠? 어, 아, 윙크하고.
네, 그냥, 그냥 할 게 없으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윙크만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음.
예.
네.
뭐, 다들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집에서 제가 모니터했는데도 재수가 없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laughs> 그러더니.
자기, 자기 모습이 이렇게 계속 하는 게.
네.